여러분 안녕하세요. 팡팡동화의 랄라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랄라와 함께 어떤 동화책을 읽어볼까요? 짜잔! 오늘은 똘망똘망의 달님의 여행을 읽어볼 거예요. 달님이 햇님을 만나러 간대요. 우리 다 함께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팡팡! 캄캄한 밤하늘에 달님이 떴어요. 햇님을 만나고 싶어. 달님은 햇님을 만나러 캄캄한 밤길을 떠났어요. 아, 햇님은 어디에 있을까? 햇님을 만나고 싶어. 달님은 큰 별을 만났어요. 당신이 햇님인가요? 아니에요. 햇님은 저보다 뜨겁답니다. 어디로 가야 햇님을 만날 수 있어요? 동쪽으로 가면 만날 수 있어요. 동쪽이요? 달님은 쉬지 않고 걸었어요. 달님은 어느새 반달이 되었어요. 달님은 빨간 별을 만났어요. 불꽃처럼 빨간 걸 보니 당신이 햇님이군요. 아니에요. 햇님은 저보다 더 크답니다. 어디로 가야 햇님을 만날 수 있어요? 햇님은 저 멀리에 있어요. 달님은 빨간 별과 헤어져 여행을 계속했어요. 그러는 사이 달님의 몸은 조금씩 동그래졌어요. 달님은 어느새 둥근 보름달이 되었어요. 햇님은 어디에 있을까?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던 달님은 환하고 따뜻한 빛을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햇님이 보이나요? 어? 햇님이? 우와! 당신이 햇님이군요. 안녕. 우와, 햇님. 햇님은 인사하며 하늘로 쑥 떠올랐어요. 안녕.
우와, 달님이랑 해님이랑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안녕, 난 보름달이야. 우리 친구들 만나서 정말 반가워. 안녕, 보름달. 정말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쁜 빛을 내는 거야? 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 태양빛에 반사해서 빛을 내는 거야. 아, 그렇구나. 태양빛에 반사해서 빛을 내는 거였구나. 달님, 밤하늘을 예쁘게 비춰줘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동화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랄라와 함께 어떤 동화책을 읽어볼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